우리 먼저 어, 기체 교환의 관점에서 이 호흡을 좀 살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앞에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정리하기도 했었지만요. 심장을 계속 우리 친구들 같이 기억하면서 어떻게 지금 호흡이 일어나고 있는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에서 우리는 우심실에서 출발했었고요. 지금 혈액이 나가는 거니까요. 그렇죠. 동맥이에요. 어디로 갈 거냐면 폐로 갈 거래요. 그러면 그 이름은 폐동맥이 되겠죠. 그리고 폐정맥을 타고 좌심방으로 들어오는 순환을 우리는 폐순환입니다 라고 공부했던 거예요. 폐동맥은요, 산소가 부족한 상태였어요. 이유는 폐로 가는 목적에서 찾을 수 있었어요. 폐로 가는 목적은요, 산소를 받기 위한 거였죠. 따라서 다시 심장으로 들어오는 폐정맥에서는 산소가 많은 상태였어요. 아, 폐로 가기 전에는 산소가 적었고 폐를 거쳐서 다시 심장으로 들어갈 때는 산소가 많은 혈액이구나. 그러면 이 폐에서 일어나고 있는 기체 교환을 우리는 조금 예측할 수 있다는 거죠. 자, 먼저 동맥과 정맥을 연결하고 있는 혈관, 맞아요. 모세혈관이 될 거고요. 지금 폐동맥, 폐정맥 중간 이 폐, 수많은 폐포를 둘러싸고 있는 것은 모세혈관이었어요. 그래서 폐포 하나도 크게 확대하고요. 모세, 어, 모세혈관도 하나를 크게 확대하면 지금 옆에 있는 이런 그림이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지금 폐포라고 되어 있고요. 우리는 앞에서 어떻게 숨이 들어오고 나갑니까? 그리고 공기에는 이십일 퍼센트의 산소가 들어있습니다. 라는 내용을 공부했어요. 코를 통해서 기관, 기관지, 양쪽의 폐포로 산소가 지금 가득 찬 상태이기 때문에요. 우리 지금 폐포 안에는 산소가 많은 상태입니다. 산소의 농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라고 먼저 이해를 해주고요. 이 폐포를 모세혈관이 감고 있다고 했어요. 그리고 모세혈관은 지금 누구와 연결될 거예요? 폐정맥을 타고 다시 심장으로 들어가는 그 혈관과 연결이 될 거예요. 들어갈 때는 산소가 많은 상태. 아, 즉 모세혈관은 지금 폐포한테 산소를 받으러 왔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는 거죠. 폐포에는 산소가 많은 상태이기 때문에요. 내가 가지고 있는 산소를 바로 모세혈관에게 주게 됩니다. 그럼 우리 지난 시간에 산소를 운반하는 혈구, 그렇죠. 적혈구가 그래서 그림에 나와 있는 것을 확인해주면 되겠고요. 산소는 모세혈관에게 주게 되지만 조금 이따 같이 정리할 건데요. 우리가 온몸에서 일어나는 호흡을 마치고 그때 생긴 노폐물 혹은 이산화탄소는 반대로 폐한테 주게 될 거예요. 그러면 폐포에서 기관지로, 다시 기관으로, 우리가 아까 공부했던 후 내뱉는 날숨으로 이산화탄소는 우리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 방향을 같이 한번 정리해 보면요. 먼저 산소예요. 폐로 가는 목적 자체가 산소를 받기 위한 거였어요. 따라서 산소는 폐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이동합니다 라고 이해하셔야 되고, 순환계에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거에서요. 결국 혈액이 누가, 특히 적혈구가 이 산소를 운반해서요. 어디까지 데려갈 거냐면 최종 목적지는요. 바로 조직세포까지 이동할 거다라고 이해해주면 되겠습니다.
이 조직세포에서요, 결국 우리가 가장 관심이 있었던 어떻게 에너지를 낼 건가? 영양소를 산소 가지고 분해할 거였어요. 거기서 에너지 나오는 거 가지고 우리 생명활동 하는 거였죠. 이때 이산화탄소가 많이 발생하거든요. 그 이산화탄소 잔뜩 싣고 와서 바로 모세혈관에서 이번에는 폐포로 주게 되고 그 이산화탄소를 후 내뱉는 날숨을 통해서 몸 밖으로 운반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요. 폐포와 모세혈관 사이에서 일어나는 이런 기체 교환, 어떤 원리에서 일어났던 거예요? 폐포는 산소가 많았어요. 모세혈관은 이산화탄소가 많았어요. 서로 많은 걸 나눠주는 거예요. 이런 걸 우리는 조금 어려운 말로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합니다. 이것을 확산이라고 해요. 따라서 농도차에 의한 확산에 의해서 기체 교환이 일어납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폐포에서 일어나는 이 호흡을 우리는 외호흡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자, 뭔가 어감이 외호흡이래요. 그렇다면 아, 내호흡도 있겠구나. 자, 내호흡은 어디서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아까 모세혈관이요, 산소 이제 잔뜩 실었어요. 심장을 다시 그려보면요. 산소를 잔뜩 싣고 폐정맥을 타고 좌심 방으로 들어왔었죠. 혈액이 좌심실로 떨어지게 되고요. 여기서 온몸 순환이 시작될 거예요. 우리 대동맥을 타고 온몸으로 이동하게 될 거고요. 대정맥 타고 우심방으로 이동하는 것이 바로 온몸 순환이었죠. 우리 온몸을 이루고 있는 세포를요, 우리는 여기 있는 조직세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이 모든 세포에서 호흡활동이 일어나기 위해서는 두 가지의 재료가 필요했던 거예요. 우리가 열심히 공부했던 영양소, 그리고 오늘 우리가 공부했던 산소가 필요한 거죠. 그렇다면 열심히 대동맥 타고 배송해서요, 역시나 동맥과 정맥을 연결하고 있는 모세혈관은 그 조직세포에게 산소를 주고 와야 될 거예요. 그럼 방향이 맞는지 한번 봐야겠죠. 모세, 모세혈관의 적혈구가요, 열심히 산소 가지고 갔어요. 즉 산소 많은 상태에 따라서 산소의 방향을 보면 이번에는 모세혈관에서 조직세포로 산소가 나오고 있는 거고요. 이 조직세포에서는요, 이제 드디어 에너지 얻을 수 있는 그 호흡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영양소 얻었고요. 산소 있어요. 산소 가지고 영양소를 막 쪼개고 나니까 내가 생활에 쓸 수 있는 에너지가 나왔죠. 그리고 나서 이산화탄소가 많아졌어요. 내가 많은 거 나눠주게 되니까 어, 조직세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이산화탄소를 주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양쪽에 우리 친구들 어, 이 기체 교환이 폐포에서 조직세포에서 산소와 이산화탄소의 방향이 조금 달라요. 우리 친구 단순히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 폐로 가는 목적이 뭘까? 조직세포로 가는 목적이 뭘까? 이것만 이해한다면 방향 어렵지 않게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산소, 이번에는 모세혈관이 싣고 간 이유가 조직세포에 산소 주기 위한 거니까요. 모세혈관에서 조직세포로 이동하게 되는 거고, 이제 조직세포에서 세포호흡했어요. 뭔가 에너지 내는 호흡을 했어요. 그 결과 이산화탄소 생겼기 때문에 반대로 어, 조직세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이산화탄소를 주게 되는 것. 우리는 이렇게 조직세포에서 일어나는 기체 교환을 바로 내호흡입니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여기까지요. 그럼 외호흡과 내호흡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제 문제 풀면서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림은 호흡운동 모형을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가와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선생님과 실험을 통해서 같이 만나봤던 내용인데요. 우리 친구들 이렇게 Y자가는 기관과 기관지가 될 거고, 양 끝에 걸려있는 고무풍선이 바로 사람의 폐에 해당하게 되겠죠. 밑에 있는 고무막이 바로 우리 몸의 횡격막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래로 잡아당겼대요. 그럼 우리 친구들 머릿속에 빠르게 아, 흉강의 부피가 커졌겠다. 부피가 커진다면 그렇죠. 압력은 줄어들었을 거고 압력이 작아졌으니까 외부에서 어, 이 안으로 공기가 들어오게 돼서 우리 눈에 풍선이 부풀어 올랐을 거예요. 우리는 그것을 들이마시는 숨, 들숨입니다 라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나는요, 이번에는 위로 올렸어요. 그랬더니 흉강의 부피 작아졌네요. 부피가 작아지니까 압력은 커졌을 거고, 기체는 압력이 높은 데서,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하니까 후 내뱉는 날숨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같이 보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가는 우리가 정리했던 것처럼 들숨, 나는 날숨에 해당합니다 라고 되어 있으니까요. 기역은 옳은 보기가 되겠고요. 고무풍선은 호흡기관 중 폐에 해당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지금 고무풍선은 Y자관 끝에 달려 있어요. 실제로 수많은 폐포로 구성되어 있는 폐를 비유적으로 표현하는 것이 되겠죠. 따라서 니은도 옳은 보기로 골라주면 되겠네요. 고무막은 호흡기관 중 기관에 해당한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근데 고무막의 지금 움직임을 보면 어, 위아래로 움직이면서 흉강의 부피를 다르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것은 우리 몸의 그렇죠, 횡격막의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때로는 우리 친구들 교재에 가로막이라고 되어 있을 수도 있어요. 같은 의미로 이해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정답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정답은 기역과 니은을 고른 사 번을 정답으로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 반드시 폐라는 것은 근육이 없기 때문에 어, 가로막과 그리고 이 갈비뼈의 움직임을 통해서 호흡이라는 것이 일어난다는 거 잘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한 문제 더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림은 호흡을 할 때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기체 교환 과정을 나타낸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를 설명한 것으로 옳지 않은 것은 이라고 되어 있네요. 이 우리가 앞에서 외호흡과 내호흡을 공부했는데요. 산소의 이동 방향, 이산화탄소의 이동 방향이 너무 반대로 달라서 우리 친구들이 굉장히 혼란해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 그림으로 이해하면 훨씬 더 쉽게 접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몸 밖에서요.
지금 우리가 공기를 들이마시게 될 거예요. 공기에는 이십일 퍼센트 산소가 들어있고 들어오는 것은 폐로 들어올 거고 폐는 수많은 폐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폐포는 모세혈관이 감고 있었어요. 그래서 폐포와 모세혈관 사이에서 일어나는 호흡을 우리는 외호흡입니다 라고 공부했던 거예요. 자, 폐포에는 산소가 많은 상태예요. 모세혈관은 산소가 필요해요. 따라서 A 방향, 모세혈관으로 이동하고 있는 이 A는 산소입니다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산소 잔뜩 실었어요. 이제 심장을 거쳐서 결국 필요한 것은요, 우리 온몸에 있는 세포였어요. 그 세포들이 산소를 필요로 하니까 잔뜩 싣고 간 모세혈관이 이번에는 조직세포에게 산소를 줘야 하는 거죠. 농도가 보면 모세혈관의 산소의 농도가 훨씬 높기 때문에 조직세포로 산소, 조직세포로 산소가 이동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조직세포예요. 우리가 열심히 공부했던 두 가지가 뭐였습니다. 영양소, 산소. 분해하겠죠. 생활에 필요한 에너지 얻었을 거예요. 노폐물도 생기고 이산화탄소도 생겼는데 오늘 우리가 집중할 것은요, 이 이산화탄소를 어떻게 우리 몸 밖으로 내보낼까라는 이야기예요. 자, 지금 조직세포 내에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굉장히 높네요. 그럼 없는 쪽으로 주게 될 거고 농도차에 의한 확산이었으니까요. 이산화탄소는 조직세포에서 받아서 심장을 거쳐서 지금 폐포로 이동하게 되면 폐포는 기관지에서 기관, 그리고 우리가 후 내뱉는 날숨을 통해서 이산화탄소는 몸 밖으로 나가게 됩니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나는 조직세포와 모세혈관 사이에 일어나는 내호흡의 과정을 설명하는 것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네요. 같이 우리 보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산소는 폐포보다 모세혈관에서 농도가 더 높다. 만약에 산소의 농도가요, 이 폐포보다 모세혈관에서 훨씬 더 높게 나타났다면 모세혈관에서 폐포로 산소가 이동했을 거예요. 그런데 지금 폐포에서 모세혈관으로 이동하는 것이고 그 뜻은 폐포에 훨씬 산소의 농도가 높습니다 라는 거니까요. 우리 친구들 일 번이 틀린 보기가 돼서 정답은 일 번으로 골라주면 되겠네요. 자, 가와 나에서는요, 확산에 의해 기체 교환이 일어난다. 우리가 열심히 이야기했던 거죠. 농도가 달랐었고 농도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기체가 이동했었어요. 우리는 그것을 농도차에 의한 확산이다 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A 방향으로 이동하는 기체는 우리는 벌써 산소라고 찾았던 거예요. 모세혈관을 통해 조직세포까지 운반됩니다. 그래서 모세혈관이 쭉 심장을 거쳐서 결국 필요로 하는 조직세포에 산소를 가져다 주는 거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겠죠. 삼 번도 옳은 보기가 되겠고요. B방향으로 이동하는 기체는 날숨을 통해 몸 밖으로 나갑니다. 이산화탄소는 결국 우리가 후 내뱉는, 어, 날숨을 통해서 몸 밖으로 배출됩니다. 라고 보시면 되겠죠. 마지막 이산화탄소는요, 모세혈관보다 조직세포에서 농도가 더 높대요. 조직세포에서 결국 에너지를 내는 뭔가의 작용이 일어났고요. 여기 안에 이산화탄소의 농도가 높았기 때문에 모세혈관으로 이동을 했던 거죠. 따라서 오 번도요, 옳은 보기로 골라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친구들 반드시 폐포에서 일어나는 외호흡, 또 조직세포에서 일어나는 내호흡을 잘 구분해서 정리해뒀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마지막 서술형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할게요. 그림은 사람의 흉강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라고 되어 있고요. 가와 나의 먼저 이름을 쓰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들숨, 들이마시는 숨 얘기하는 거예요. 그때 일어날 때 가와 나는 각각 어떻게 움직이는지 서술하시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거꾸로 가보는 거예요. 들이마시는 숨이 되려면 공기는 압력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이동해요. 아, 여기에 압력이 더 높은가 보다. 그 말은 여기에 압력은 낮아졌겠네요. 압력과 부피는 반비례하니까 여기에 부피가 커졌을 거예요. 그럼 부피가 커지는 방법은요. 위에 있는 갈비뼈는 올라가고 밑에 있는 횡격막은 내려가면 되겠죠. 따라서 가는 갈비뼈, 나는 횡격막이고 갈비뼈는 올라가야 하고 횡격막은 내려가야 합니다. 라고 적어주면 되겠네요. 같이 팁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들숨이라는 거는요. 갈비뼈는 올라가야 한대요. 횡격막이라는 것은 내려가서 결국 흉강의 부피가 달라지게 되고 그 부피 때문에 압력이 달라져서 공기가 이동하는 겁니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자, 갈비뼈, 횡격막이라는 이름과 함께 같이 한번 적어보도록 할게요. 가는 갈비뼈, 나는 횡격막이라고 먼저 이름부터 적어주시고요. 들숨이 일어날 때 갈비뼈가 위로 올라가고 횡격막이 아래로 내려갑니다. 라고 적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면 호흡에 대해서 내용 다뤄봤는데요. 부족한 이 퍼센트 채워야겠죠. 그것은요, Today's 큐 앤 에이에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중에 하나만 골라 yes or yes.
자, 오늘 선생님이 뽑은 질문은요. 선생님, 호흡할 때 산소와 이산화탄소는 어떻게 운반되나요? 사실은 우리 친구들이 산소가 어떻게 운반되는지는 너무나 많이 강조하고 있기 때문에 혈액 속에 있는 혈구, 그리고 그 혈구 중에서도 적혈구가 산소를 운반합니다 라는 내용은 아마 잘 알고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산화탄소, 혹은 좀 더 확장해보면요. 영양소, 노폐물 이런 것들은 어떻게 이동되는 거야? 라고 물어본다면 우리 친구들이 대답을요, 자꾸 머뭇거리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정확하게 기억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영양소, 노폐물, 또 지금 보이는 이산화탄소, 이 모든 것들이 혈액의 어, 액체 성분이었던 혈장에 녹아서 이동하게 될 거고요. 산소만 혈구인 적혈구가 운반한다라고 정확하게 기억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 퍼센트 채웠다면요. 오늘 학습 마무리해야겠죠. 마무리는 어, Today's Review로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요, 공기의 이동 경로부터 한번 살펴봤었는데요. 코, 기관, 기관지, 그리고 폐로 이동하는 경로였어요. 자, 호흡을 담당했던 가장 중요한 기관은 폐였는데요. 중요했던 것은 폐는 근육이 없었어요. 그렇다면 어떻게 호흡 운동이 일어나는가? 우리는 호흡 운동의 원리도 같이 기억하셔야 되는데요. 바로 횡격막과 갈비뼈의 움직임에 의해서 흉강 또는 폐의 부피와 압력이 변하게 되면서 호흡이 일어납니다. 라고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 우리가 공부했던 것은 기체 교환의 원리였어요. 농도차에 의한 확산 현상이 바로 기체 교환의 원리다라고 정확하게 이해해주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렇게 뵙게 돼서 너무 반갑습니다. 제, 저는 이제 요가를 오늘 좀 준비를 해봤는데요. 원정혜예요. 오늘의 주제는 아주 오래된 고전 또는 이천 년이나 오천 년 전의 요가라고 하는데요. 핵심은 행복한 삶을 위해서, 그래서 요가를 하는 거기 때문에, 아, 누구나 나는 행복한 삶을 원해 이러지, 난 불행한 삶을 원해요, 이런 분은 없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가 가끔씩 불안해지고 또 불행하다는 느낌을 갖게 되죠. 그걸 어떻게 확 잡을 수 있을까? 그 방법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요한 호흡은 고요한 마음을 만들고 거친 호흡은 거친 마음을 만들다고 했어요. 바른 숨쉬기만 잘해도 건강하다고 했습니다. 우선 숨을 마시면서 깍지를 껴서 쭉 위로 쭉 펴시고 다리도 앞으로 쭉 뻗어서 발끝도 위로요. 우아하게 안 하셔도 돼요. 하품도 하시고 트름도 하시고 손목도 부드럽게 돌려서 긴장을 풀어줍니다. 다시 한번 숨을 마시면서 아, 이렇게 소리 내셔도 되고요. 가슴이 시원하게 열리게, 아, 표정은 리얼하십니다. <laughs> 손목, 아, 삶의 무게 뭐 생각으로 지우면 돼, 이렇게 생각하시고요. 오장육부에는 모든 감정과 노폐물이 든다고 해요. 여기를 잘 다스리면 호흡도 잘 되거든요. 복부를 툭툭 두드립니다. 하복부를 치시는 게 많이 도움이 될 수가 있고요. 항문 괄약근은 조인 상태에서 편안하게 열이 날 때까지 치시고요. 오른손을 배 위에, 왼손을 그 위에 얹어서 시계 방향으로 벅벅 열을 내게, 예, 열이 날 정도로 강하게 문지릅니다. 예, 좋아요. 똑바로 앉아보실까요? 턱을 당기시고 머리 골반이 일직선이 되게 하시고 발을 붙인 상태가 되면 누구나 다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는 게 느껴져요. 그때 아, 내가 이렇게 기울어져 있다 싶으면 왼쪽으로, 왼쪽으로 기울어졌다 싶으면 오른쪽으로 몸을 비트시면 돼요. 숨을 마시면서 오른팔을 쭉 위로 들어보세요. 그냥 드는 게 아니라 이야 하고 드는 거예요. 쭉 당겨서 어, 더 이상 안 올라가 이럴 때 오른손으로 왼쪽 귀를 잡아보세요. 여기만 잘 자극하셔도 간접적으로 전신이 자극이 돼요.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왼쪽을 보시되 왼팔은 몸을 감싸시고요. 입을 크게 혀를 길게 빼서 하 마시면서 바로 하세요. 다시 숨을 내쉬면서 내립니다. 어떻게 하셨을지 상상을 해봤는데 <laughs> 자, 이렇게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혀는 살의 끝이기도 하고요. 심장은 몸과 마음의 기운을 담는 그릇이기도 하니까 작은 동작이지만 순환이 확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뭐 모양이 안 예쁜 건 감수해야 되겠죠. <laughs> 왼팔을 들어서 쭉 오른쪽 귀를 잡으시고요. 뒤로 당기실 때 여기 마디는 척추에 해당하니까 아, 난 등이 아파 이런 분들은 여길 많이 당기세요. 숨을 마셨다가 내쉬면서 오른쪽 뒤를 보시고요. 입 크게 혀 길게 하요. 시작. 자, 마시면서 바로 하세요. 시원하시죠? 자, 지금 앉은 상태에서 제가 앉아서 좀 보여드릴게요. 다리를 이렇게 툭툭툭툭. 모관 운동도 많이 도움이 되는데요. 이거를 발열 기계로 가지고 실험을 해보니까 모관 운동보다 지금처럼 발을 내리고 하셔도 돼요. 뒤꿈치 그냥 내리시고 엄지발을 툭툭 치는 것만으로도 온몸의 열이 다 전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발끝치기만 해도 기운이 좀 가라앉고 여기가 집중이 돼서 머리가 너무 복잡해 후끈후끈해 하실 때 발끝으로 기운이 내려가요. 그러니까 하, 이런 느낌이 있죠. 그래서 기지개 켜시고 좌우로 흔드시되 하 해서 자신감도 갖고 이 혀를 빼게 되면 뇌신경도 자극이 돼요. 그리고 눈도 커지니까 예뻐지기도 하겠죠. 그리고 나서 발끝을 툭툭 치고 편안하게 앉아서 호흡을 하시면 좋은데요. 호흡을 할 때 우리가 평상시 하는 게 바로 이 호흡이에요. 한번 해보실까요? 숨을 마시면 여기가 이렇게 올라가게 돼요. 그리고 내쉬면 이렇게. 그쵸? 그래서 화가 나거나 급할 때 습관적으로 숨을 쉬면 어때요? 내가 있잖아. 그 집 아줌마하고 얘... 잠깐만. 이러면서 여기를 잡거든요. 그건 아주 너무 일상적으로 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복식 호흡을 하게 되면 잠깐만, 내가 화가 나는데. 이렇게 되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내쉴 때는 이게 쏙 들어가고요. 내쉬, 마시면은 풍선처럼 뿍 부풀어서 이렇게. 자, 다시 숨을 마실 때 배가 나와요. 자, 풍선처럼. 혀는 입천장에 붙여서 입을 다무시고요. 코로만 숨을 마시고 내쉽니다. 턱을 당기시고요. 숨을 마실 때 배가 뿔룩 나오나 손으로 점검해 보세요. 숨을 내쉴 때 배가 들어갑니다. 다시 숨을 마실 때 배가 나오고요. 턱을 당깁니다. 숨을 내쉴 때 배가 들어갑니다. 자, 이게 어려우시기 때문에 안 되는 분을 위해서 엎드린 악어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하시면서 숨이 조금 어려우시죠? 예, 그래서 한 번만 보여드릴까요?
요가를 안 하셨다고 되게 걱정하셨는데요. 누구든 뭐 요가를 처음 하시는 분들도 하실 수 있고요. 스와미 라마라고 요가를 과학화시킨 분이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만들어주신 거예요. 엎드려 볼게요. 팔꿈치를 잡으시고요. 이거는 주무시기 전 일어나셔서 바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마를 팔 위에 얹으시는데 그래서 두개골 여기 뒤쪽이 쭉 펴지게. 어, 어머니 턱을 들어보실까요? 이렇게 하시는 거는 숨이 좀 연결이 안 되니까요. 이마를 바닥 팔 쪽으로. 이게 중요하고요. 자, 다리는 골반폭 정도를 유지하시는데요. 어, 골반폭은 바로 이 끝을 얘기해요. 그래서 뒤꿈치가 바로 그 정도까지 오게 발끝을 바깥으로 하면 엎드린 상태에서 스스로가 긴장 상태를 잘 점검하실 수가 있고요. 그 상태에서 숨을 마시면 한번 마셔볼까요? 배가 바닥을 밀면서 몸이 일어나게 되거든요. 숨을 내쉬면서 내려갑니다. 그러면 명치 아래까지 숨이 자연히 들어가게 되고요. 고요한 호흡을 하게 되는데 지금 보시면 편안해 보이죠? 절대 편하지는 않아요. 그래서 아, 여기가 긴장돼 있고 아, 여기가 불편하니까 나 이렇게 돌아눕고 싶다. 이렇게 생각하게 되실 수 있는데요. 그래도 이 호흡으로 내가 맞춰야지라고 생각하시고 아까처럼 좀 몸을 좀 푸시고 그 다음에 엎드려서 숨을 마실 때 배가 나오게 하시고요. 숨을 내쉴 때 배가 들어가게 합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일어나게 되시면 머리는 오 킬로그램에서 육 킬로그램가 되고 경추는 그걸 받쳐야 되는데요. 항상 그래서 여기가 부담이 돼요. 그래서 몸을 항상 오른쪽이나 왼쪽으로 기울입니다. 한쪽 측면으로 기울여서 몸을 옆으로 누인 상태에서 일어나시는 게 경추와 척추를 다 보호할 수 있는 방법이 돼요.